안녕 위니들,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제가 드디어 가을 룩북을 가지고 왔거든요. 저번에 제가 같이 쇼핑해요 early autumn 편을 올리고 나서 제가 구매한 제품들이 너무너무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 구매한 제품들이랑 그 이후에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추가로 구매한 제품들 몽땅 합쳐가지고 열 가지 가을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진짜 너무너무 예쁜 옷들만 가지고 왔으니까 이번 룩북도 꼭 끝까지 봐주시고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룩은 하얀색 블라우스에 검정 치마 조합입니다. 첫 번째 룩은 굉장히 무난 무난하게 가지고 와봤는데요. 바로 black and white의 조합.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인데 이 블라우스는 스프링 콤마의 블라우스예요. 근데 이 블라우스가 특이한 게 뭐냐면 이쪽에 단추가 있는 게 아니라 끈으로 묶는 형식이거든요. 근데 그 끈이 가슴 위에 하나 있고 가슴 밑에 하나 있어가지고 요거를 조여가지고 입는 형식인데 이게 굉장히 많이 조여져요. 저는 웬만한 블라우스 같은 거 입으면은 저한테 몸통이 너무 커가지고 어벙벙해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요거는 제가 원하는 만큼 꽉 조일 수가 있고 그냥 제 몸에 맞게 조일 수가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핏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어깨 쪽에 요런 퍼프 디테일도 들어가가지고 전체적으로 여기 상체가 되게 퐁신퐁신해 보이는데 여기는 딱 잡아줘가지고 말라 보이는 핏이 완성이 됩니다. 근데 요게 팔 쪽은 되게 통이 크게 나온 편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입는 것보다는 몇 번 접어가지고 통을 좀 좁혀주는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두 번 정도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입고 다니고 있는데 약간 한복스 느낌도 나죠? 다만 아쉬운 건 이쪽 프릴이 좀 목 위까지 올라와가지고 목이 살짝 짧아 보일 수 있다는 거. 목 짧은 게 고민이신 분들에게는 비추천드리고요. 저처럼 몸통이 좀 작아가지고 맞는 블라우스를 찾기 힘드셨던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리는 블라우스입니다. 이거 너무 예뻐요. 그 밑에는 치마를 입었는데 이 치마는 안에 바지가 같이 있는 치마 바지예요. 그래서 일반 치마보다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가 있고 따로 속바지를 입지 않아도 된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거기다가 이게 카고 치마 느낌이어가지고 양쪽에 주머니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치마를 입었는데 너무 꾸민 느낌은 안 들고 약간 털털한 느낌이 나는 그런 치마여가지고 제가 데일리로 되게 잘 입고 있는 치마예요. 길이도 적당히 짧은 편이고 반짝반짝거리는 소재가 아니라 코튼으로 되어 있는 소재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입기 좋은 스커트입니다. 가을은 또 부츠의 계절이라고 여기에다가 롱부츠도 코디를 해주고 그리고 white and black 조합에 맞게 가방도 white and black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두 번째 룩은 상의만 바꿔서 꽃자수가 있는 가디건을 입었는데요. 요거는 제가 저번에 early autumn 편에서 보여드렸던 가디건이에요. 제가 진짜 처음 보자마자 첫눈에 반해가지고 이건 사야 돼 하고 오픈되기만을 기다렸다가 티켓팅 하는 것처럼 구매를 한 제품이거든요. 저는 이 가디건이 되게 좋았던 건 그냥 보통의 그레이 가디건이 아니라 꽃자수가 콕콕 박혀있어가지고 되게 러블리한 느낌을 주거든요. 되게 소녀소녀 같은 느낌을 주고 이 가디건 하나만으로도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어서 요거를 바로 구매했던 건데요. 막상 받아보니까 두께가 진짜 두꺼워가지고 지금 날씨에 입기는 더울 것 같고 추석이 지나고 완전 좀 추워졌을 때 그때 입기가 되게 좋은 가디건입니다. 가디건이 되게 두꺼운데 또 탄탄해가지고 늘어나는 재질의 가디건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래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가디건이긴 한데 요게 상체에 살이 조금 있으면 부해 보일 수가 있어요. 이 가디건의 몸통도 되게 크게 나왔고 팔통도 크게 나온 편이기 때문에 살짝 부해 보일 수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나시랑 레이어링을 해가지고 단추 안 묶고 그냥 푼 상태로 이렇게 있으면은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상체에 살이 조금 있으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고 상체가 좀 많이 마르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두툼한 가디건입니다. 이 카고치마랑 롱부츠 진짜 만능 아닌가요? 입었을 때 너무 편하고 종아리 살까지 보완을 해주기 때문에 이번 가을에 카고치마와 롱부츠는 꼭 하나 장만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세 번째 룩은 크림색 블라우스에 베이지 치마인데요. 저는 가을에 니트랑 블라우스를 되게 자주 입는데 이 블라우스를 보자마자 이 뭔가 쉐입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밑으로 싹 퍼지는 쉐입. 그리고 이거 컬러가 화이트에 가까운 아이보리 컬러가 아니라 노란기가 되게 많이 도는 아이보리 컬러라고 해서 가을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저 이거 입고 방송한 적이 있었는데 보시는 분들이 저 위에 옷 너무 귀엽다고 그렇게 말해주셨을 정도로 블라우스 쉐입도 굉장히 귀엽고요. 컬러도 귀엽습니다. 요거는 완전 코튼 소재는 아니고 살짝은 찰랑찰랑거리는 실크랑 코튼이 섞인 것 같은 소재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블라우스가 하늘하늘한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입으면은 굉장히 여리여리해 보이고 움직일 때마다 찰랑찰랑 움직여가지고 훨씬 여리여리해 보입니다. 목 부분도 적당히 트여있고 허리 부분도 너무 통이 큰 것도 아니고 그리고 팔 쪽 부분도 너무 통이 큰 게 아니어가지고 여러모로 다 마음에 드는 블라우스예요. 두께는 조금 얇은 편이어서 안에 이너가 비칠 수 있기 때문에 나시를 입거나 아니면 스킨색 속옷을 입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에는 귀여운 미디 기장의 베이지 치마를 입었는데요. 좋았던 건 이 치마가 벨트까지 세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치마를 구매하면 벨트가 같이 옵니다. 이런 베이지 치마에다가 검정 색상 벨트를 하면은 정말 정말 예뻐 보이고 가을에 분위기가 있어 보이거든요. 여기 블라우스도 살짝 퍼지는 스타일이고 이 치마도 에이라인으로 퍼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너무 부해 보이면 어쩌나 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귀여운 느낌이 배가 되고 러블리한 느낌이 배가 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베이지 색상으로 색감을 맞춰가지고 가을에도 정말 정말 잘 어울리고 굉장히 통통 튀는 가을 여자의 느낌이랄까? 그래서 이 룩은 제가 코디하고 나서 와 미쳤다. 코디 너무 잘했다. 제가 진짜 딱 좋아하는 귀여운 느낌이고 편한 느낌이어가지고 평소에 좀 허벅지가 두꺼운 게 고민이셨다거나 아니면 치마를 입고 싶은데 너무 짧은 치마는 못 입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미디 기장의 치마에다가 요렇게 예쁜 블라우스를 코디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룩은 네이비색 트위드의 진청 바지 코디인데요. 이 트위드는 제가 저번에 소비일기에서 보여드렸던 트위드예요. 제가 여태까지 입어봤던 트위드 중에서 제일 예쁘다. 이 제품이 좋은 게 뭐냐면 일단 굉장히 탄탄한데 이렇게 입었을 때 불편하지가 않아요. 트위드 중에서 너무 각이 꽉 잡혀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각이 꽉 잡혀있는 게 아니라 아주 약간은 흐물흐물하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하는데 움직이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다는 게 좋았고요. 그리고 길이도 너무 길게 나온 게 아니라 크롭 기장으로 나와가지고 저처럼 키가 작으신 분들이 상체가 좀 짧아 보이고 하체가 길어 보일 수 있도록 비율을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트위드여가지고 마음에 들었고, 거기다가 색상! 요건 네이비 색상인데 검정색에 가까운 네이비 색상이에요. 그래서 정말 무난하게 아무 곳에나 입을 수 있다는 게 최고 장점입니다. 거기다가 포인트로 금장 단추까지 쫘라락 달려가지고 이 옷이 진짜 저렴해 보이는 트위드가 아니라 굉장히 비싸 보이는 트위드예요. 안에 그냥 대충 하얀 색깔 티만 입고 겉에 이 트위드만 걸쳐줘도 너무 고급진 느낌이 나고 쟤 좀 옷 좀 잘 입는다 이런 느낌을 줄 수가 있는 트위드여가지고 구매하고 나서 너무 만족했던 트위드예요. 검정 색상 트위드나 네이비 색상 트위드처럼 자주 입을 수 있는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인생 트위드 찾으셨다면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두께는 약간 두꺼운 편이어서 이것도 추석 지나고 나서 아주 조금 더 쌀쌀해지면 그때 입기가 좋아요. 그리고 바지는 바지 맛집 위아썸에서 구매한 진청 바지인데요. 제가 이 바지는 따로 수선을 안 했는데도 저한테 길이가 정말 딱 맞았고요. 저는 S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다리 통이라던가 허리가 진짜 딱 좋았어요. 수선이 정말 하나도 필요 없는 저한테 완전 맞춤 제작된 것 같은 바지여가지고 저처럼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이나 좀 체형이 왜소하신 분들, 좀 마르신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는 바지입니다. 그리고 이게 진청 색상이 진짜 예쁘게 빠진 진청 색상이어가지고 이런 네이비 색상이나 검정 색상이랑 같이 코디를 했을 때 정말 찰떡이고요. 그리고 바지가 되게 되게 탄탄해가지고 오래 입으면 무릎이 늘어난다거나 아니면 다리통이 늘어난다거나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룩은 평소에 좀 고급지게 입고 싶다거나 아니면 직장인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는 가을 무난 무난 룩. 다음 제품은 베이지 색상 트위드의 연청 바지를 입었는데요. 제가 요번에 트위드를 하나 더 구매했는데 바로 던스트의 트위드예요. 가을 하면은 또 차분한 베이지나 크림 색상이 잘 어울리잖아요. 근데 이게 딱 차분한 베이지 색상이랑 크림 색상이 중간이어가지고 입었을 때 얼굴이 되게 뽀얘질 것 같은 색감? 처음에 받아봤을 땐 아주 약간의 올리브 색감이 섞여 있지만 예쁜 버터 베이지 색상이어가지고 일단 색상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품도 되게 넉넉하게 나왔는데 그렇다고 이게 또 엄청 크게 나온 건 아니어가지고 제가 입었을 때 약간 좁은 어깨는 보완을 해주면서 너무 벙벙해 보이지 않는 그런 예쁜 핏이어가지고 핏 또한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유일한 단점이 트위드 자켓이 너무 딱딱해요. 그러니까 트위드가 유연하지 못하고 정확하게 각이 잡혀있는 느낌이어서 입었을 때 약간 로봇 같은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감수할 정도로 실물이 너무 예쁜 트위드 자켓이어가지고 구매하고 나서 만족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걸 실제로 보면 재질 자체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단추들이 진짜 고급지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 제품 역시 가격이 저렴한 제품은 아니고 가격이 조금 있는 제품이지만 진짜 그 값어치를 하고 되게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어깨가 조금 좁아가지고 요거를 커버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진짜 각이 딱 잡힌 트위드 자켓을 찾으셨다면 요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기에는 연청바지를 코디해줘서 조금 더 데일리한 느낌으로 입어봤는데요. 밝은 색상의 청바지랑 같이 코디를 해주면은 트위드가 가진 무게감을 조금 덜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연청바지나 중청바지를 같이 코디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가을은 또 트위드 계절이기 때문에 밝은 색상의 질 좋은 트위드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다음 코디는 그레이 색상의 베스트와 셔츠의 조합인데요. 사실 가을에 직장인분들이 가장 이렇게 많이 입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요거는 진짜 너무너무 무난한 코디. 정말 정말 무난한데 약간 지적해 보이면서 그리고 굉장히 편한 코디죠. 이 베스트는 제가 예전에 early autumn에서 보여드린 샵 아워 베스트인데 제가 보자마자 또 너무 예뻐가지고 깔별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베스트를 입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게 뭐냐면 베스트를 입으면 어깨도 좀 넓어 보이고 그리고 상체가 좀 있어 보여요. 그래서 저는 셔츠를 단독으로 입는 것보다는 이런 베스트를 같이 코디하는 걸 좋아하는데 요거는 품이 조금 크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몸에 딱 붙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편하게 입을 수가 있고 약간 중성적인 느낌이 강한 베스트입니다. 베스트의 털이 되게 복실복실한 편인데 털날림이 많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질이 되게 탄탄한데 잘 늘어나가지고 편하게 입을 수가 있는 베스트예요. 색깔도 그냥 정석 그레이 색상으로 나와가지고 이런 중청 바지랑 코디를 하니까 완전 회사원 그 자체. 일 잘하는 엠지 회사원 같지 않나요? 물론 저는 회사를 한 번도 다녀보지 않았지만 뭔가 일을 잘하는 척척 박사 엠지 회사원이 이렇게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룩은 직장인분들에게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꾸안꾸룩 진짜 편한 데일리 룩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강추드리는 룩입니다. 밑에 입은 바지는 오브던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제가 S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진짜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제가 허리랑 통이랑 길이까지 다 줄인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바지는 저랑 비슷한 체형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리지 않고 키가 조금 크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바지예요. 근데 바지 색상이 너무 예쁘게 빠진 빈티지 중청 색상이고요. 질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수선을 하면서까지 입고 있는 바지거든요. 그래서 인생 바지 찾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 바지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룩만 입으면 제가 굉장히 지적이고 여기다가 뿔테 안경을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은 룩입니다. 다음 룩은 브이넥 니트에 하프 팬츠를 입어줬는데요. 이 룩은 제가 최근에 완전 빠진 룩인데요. 또 위아썸에서 브이넥 니트가 나온다고 하길래 사진을 딱 봤는데 너무 예뻐. 저는 브이넥 니트에다가 안에 하얀 색깔 옷을 레이어드해서 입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딱 그렇게 입기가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제가 티켓팅에서 구매한 거거든요. 이 니트는 품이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체격이 작은 제가 입기에는 약간 크게 느껴지긴 하는데요. 이게 오버핏이긴 오버핏인데 입었을 때 벙벙한 오버핏이 아니라 여리여리한 오버핏이에요. 그래서 저보다 체격이 크신 분들이 입었을 때도 여리여리한 핏이 나오고요. 저랑 비슷한 체격이신 분들이 입었을 때도 여리여리한 핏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또 브이넥이 너무 심하게 파여있지는 않아가지고 그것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다가 제가 생각하는 대로 하얀 색상 옷을 딱 레이어드 해주고 하프 팬츠를 입으니까 여기 마치 파리야, 파리. 내가 그냥 파리에서 선글라스 끼고 돌아다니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진짜 파리지앵 같은 룩이어가지고 제가 최근에 정말 푹 빠진 룩입니다. 그리고 이 니트가 굉장히 부들부들해요. 소재 자체가 진짜 좋기 때문에 이 니트 구매를 망설이신다면 저는 절대 망설이지 말라. 고민은 배송만 늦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최근에 가장 좋아하는 니트예요. 그리고 여기에다 하프 팬츠를 입어줬는데 요거는 기장이 좀 애매한 하프 팬츠예요. 그러니까 완전 미디 기장의 치마 같은 그런 길이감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게 자칫하면 다리가 굉장히 짧아 보이고 약간 난쟁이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백설공주와 난쟁이 느낌 뭔지 아시죠? 그래서 요것도 구매를 망설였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약간 난쟁스 같은 느낌은 있긴 있는데 핏이 너무 예뻐요. 되게 힙해 보이는 그런 바지여가지고 저는 이거 구매하면 몇 번 못 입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아무 옷이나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약간 아쉬운 건 요거 재질이 코튼 재질이 아니라 약간 나일론 재질? 그런 거여서 허벅지에 살이 조금이라도 찌면은 그 허벅지 윤곽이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에 계속해서 다이어트를 해줘야 된다는 게 단점이긴 합니다. 만약에 본인은 종아리가 보이는 게 좀 부담스럽다, 그래서 하프 팬츠를 못 입겠다, 허벅지에 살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넓은 통의 하프 팬츠를 입어주시거나 아니면은 긴 흑청 바지, 생지 청바지를 코디해주면 요것 또한 잘 어울리기 때문에 요 코디도 추천드려요. 그 다음 코디는 카멜 색상 폴로 니트에 화이트 진을 코디해줬는데요. 가을은 니트의 계절, 니트하면 폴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가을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색감의 카멜 색상 폴로 니트를 구매했는데요. 이 카멜 색상이 실제로 받아보면은 정말 부드러운 약간 크림 라떼의 그런 카멜 색상이거든요. 저는 봄 라이트여가지고 너무 진한 브라운 컬러까지 가버리면 얼굴 색상이 팍 죽어버리는데 요거는 부드러운 크림 라떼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얼굴이 부드러워 보이고 색감이 밝아 보이더라고요. 저는 폴로 가디건은 딱 맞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 폴로 니트는 좀 크게 입어야 예쁘더라고요. 오버핏으로 입는 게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예쁘고 안에 이너로 입었을 때도 예쁘고 그리고 안에 셔츠도 같이 레이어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폴로 니트를 구매하실 거라면 살짝 오버핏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저는 폴로의 꽈배기 니트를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집에 꽈배기 니트가 진짜 많은데 이 카멜 색상 또 산 걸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 카멜 색상의 폴로 니트에는 중청 색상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검정 색상도 잘 어울리지만 화이트 색상이 가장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한 화이트 진을 입어줘가지고 직장인분들이 입을 수 있는 약간 화사한 가을룩을 연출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룩은 단정한 느낌을 좋아하신다거나 진짜 깔끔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가을룩이에요. 이런 제대로 된 니트 하나 구매를 하면 진짜 주구장창 입을 수가 있고 오래오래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질 좋은 니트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다음은 그레이 니트 가디건에 생지 청바지를 코디해줬는데요. 제가 최근에 빠진 쇼핑몰이 있는데 그게 바로 디플리라는 쇼핑몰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 그레이 색상의 니트 가디건이 올라왔는데 제가 보자마자 어 이거 내 건데? 안 살 수가 없어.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입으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더 이뻐. 니트 가디건이기 때문에 아우터처럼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단추를 잠그면 니트처럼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니트 가디건을 짱 추천드리는데 이 가디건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꽈배기 모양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밋밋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굉장히 귀여운 느낌이 강하고 입었을 때 살짝 아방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오버핏이어서 아방한 느낌이 아니라 이 니트 자체가 그냥 아방한 느낌으로 짜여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제가 입었을 때 아주 살짝 오버핏이라고 느껴졌는데 그냥 딱 예쁜?
저한테 진짜 맞춤 제작한 것 같은 그런 가디건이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요건 두께감이 너무 두껍지도 않고 그리고 얇은 편도 아니어가지고 요즘에 저녁 되게 선선하고 약간 춥잖아요. 그럴 때 반팔티에다가 요거 하나 툭 걸쳐주기가 되게 좋습니다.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어가지고 이 니트 가디건 진짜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 밑에는 흑청 바지를 코디해줬는데요. 제가 생지 청바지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집에 생지 청바지가 진짜 많은데 이번에 또 러빈데어에서 예쁜 생지 청바지가 올라왔길래 구매를 했거든요. 요거는 완전 흑청은 아니고 약간 푸른기가 도는 생지 청바지인데 non-fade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염이 없다는 게 굉장히 좋았고 통이 일자로 나온 제품이어가지고 하체 비만인 제 다리를 너무 잘 커버해주더라고요. 다리에 살이 쪄도 이 바지를 입으면 그냥 다리가 일자처럼 보여가지고 굉장히 말라 보입니다. 길이는 조금 긴 편인데 요거는 롤업해서 입는 게 훨씬 예쁜 바지이기 때문에 저 같은 키작녀이신 분들도 입을 수가 있는 그런 바지. 그리고 요런 푸른기가 도는 생지 청바지가 니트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가을에는 이런 생지 청바지 무조건 하나쯤은 있어야 돼. 얘는 진짜 one mile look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꾸안꾸 룩이라고도 부를 수가 있는 진짜 너무 예쁜 코디이자 너무 편한 코디입니다. 마지막 코디는 후드 집업의 블루종 그리고 카고 치마의 조합인데요. 요것도 제가 early autumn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오디너리먼트 트레이닝 세트를 보자마자 제가 또 너무 예뻐가지고 한 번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그때 블루종 베이지 색상이 같이 코디가 되어 있었는데 그 코디가 정말 제 마음을 훔쳐버려가지고 그냥 그대로 구매했거든요. 저는 옷을 잘 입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쇼핑몰의 코디를 그대로 구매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요것도 그대로 구매를 했는데 요 후드 집업이랑 블루종 입어주고 거기다 카고 치마를 입으니까 진짜 예쁘면서도 귀엽고 약간 힙하면서도 멋쟁이 같은 스타일이 완성이 되더라고요. 이 블루종이랑 후드 집업에다가 조거 팬츠를 입으면 엄청 편해 보이는 완전 데일리 룩이 되는데 카고 치마만 딱 바꿔주면 느낌이 확 달라지더라고요. 이 룩은 전형적인 풋풋한 대학생이 입을 것 같은 그런 가을 룩인데요. 일단 블루종의 베이지 색상이 정말 예쁘게 나와가지고 우리 트렌치코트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예쁜 베이지 색상 있잖아요. 그 색상 그대로 딱 블루종으로 옮겨줬다고 보시면 돼가지고 가을에 진짜 입기가 좋은 블루종이고요. 이 블루종은 길이가 조금 짧게 나왔는데 밑단 부분이 쭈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늘어났다가 이렇게 접혔다가 늘어났다가 접혔다가 하거든요. 근데 요렇게 밑단 부분이 쭈리로 잡혀있다 보니까 지퍼를 잠궜을 때 허리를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이 블루종이 팔 부분은 약간 벙벙한 느낌인데 허리 부분을 잡아주다 보니까 상체가 전체적으로 부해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후드 집업까지 같이 껴입었기 때문에 몸이 좀 부해 보일 수가 있는데 여기를 잡아줌으로써 전혀 부해 보이지 않는다는. 그리고 좋은 거는 이 후드 집업이랑 이 블루종 베이지의 색감이 정말 잘 어울려요. 색깔 조합이 너무너무 예쁘고 핏도 예쁘기 때문에 아, 나 오늘 옷 뭐 입지? 라고 고민을 할 때 그냥 바로 이렇게 집을 수 있는 그런 룩. 여기다가 치마를 코디해주긴 했는데 이게 또 치마 바지이기 때문에 불편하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서 본인은 훨씬 더 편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은 뭐 흑청 바지를 코디해준다거나 검정 바지를 코디해주면 좋겠죠. 이 룩은 너무너무 귀여운데 특히 백팩이랑 같이 코디를 했을 때 그 귀여운 시너지가 확 더해지는 느낌이어가지고 백팩을 자주 메고 다니는 대학생분들을 꼭 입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강추드리는 코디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진짜 이갈고 준비한 가을 룩북이 모두 끝났는데요. 이번 가을 룩북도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을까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이 제가 다 구매를 성공한 제품들이어가지고 볼 때마다 뿌듯한 옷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 믿고 구매해주셔도 될 것 같고 요거 말고도 또 구매한 제품들이 많은데 아직 배송이 안 온 제품들이 있어요. 그 제품들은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가을 룩북이나 가을옷 haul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가을에 예쁜 옷 입고 다니셨으면 좋겠고 그럼 우리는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
We used to have each other's playlists. No, no. Used to be each other's best friends. Yeah. And now we go our separate pathways, but your heart.